서기훈 씨 이럴 땐 유설아한테 뒤집어 씌우세요. 근데, 근데 내가 제 못했는데 어떻게 설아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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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나도 티코 채운다고 막 성규님 별풍선 1 0 개냥. 종지 못한다고 여기 울어요 키키키. <laughs> 티코 채운다고 <laughs> 막 설아 언니한테 뭐라 하고 막 그랬는데 나도 내가 제일 못한 거 알아. 인지기 밑줄님, 별풍선 10개, 냥, 봄새이 나약하다, 나약해.